문명의 발달로 에너지 사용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중 화석연료는 여전히 우리가 가장 의지하고 있는 에너지원입니다. 천연가스, 석유 등의 화석연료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많아 온실효과에 의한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지구온난화는 다양한 문제를 야기합니다. 이를테면 기후변화 같은 것을 말이죠. 이에 이유와 미국은 탄소 국경세를 도입할 예정이며 애플, 스타벅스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 사용하는 전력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하는 알이 백 캠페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한국형 알이 백을 시행할 수 있는 방법들이 개발, 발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K-알이백을 이행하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걱정 마세요. K-RE100 컨설팅 전문기업 그랜드썬 기술단이 있습니다. 기업 환경에 적합한 맞춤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K-RE100 이행 방안 중에는 온실가스 감축 실적을 인정받는 것과 그렇지 않는 것으로 나뉩니다. K-RE100 이행을 추구하지만 온실가스 감축 실적까지는 고려하지 않으신다면? 기존 전기요금과 별도로 프리미엄을 발전 사업자에게 납부하는 방식인 녹색 프리미엄과 태양광 발전소로부터 생산된 전력을 직접 소비하는 자가발전이 있습니다. 반면에 K-RE100 이행도 추구하고 온실가스 감축 실적까지 고려하신다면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자가 판매하는 알이씨를 친환경 전력으로 인정하는 알이씨 구매와 발전 사업자와 한전, 한전과 전기소비기업이 계약을 체결하고 구매 계약의 양만큼 친환경 전력으로 인정하는 제삼자 피피에이, 그리고 발전 설비의 투자 비중만큼 재생에너지 사용을 인증받는 지분 투자가 있습니다. 그랜드썬 기술단에선 다섯 가지 이행수단에 대해 보다 전문적인 컨설팅이 가능합니다. 어렵고 막막한 K-RE100, 기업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랜드썬 기술단에게 맡기세요. 기업의 성공적인 K-RE100 캠페인 파트너가 되겠습니다.